유럽 대부분 국가에서는 유로화가 통용돼 여러 나라를 옮겨 다녀도 매번 환전할 필요가 없습니다. 다만 영국을 여행할 때는 파운드화로 바꿔야 하는데요. 이 파운드화 신권 발행으로 곧 구권 지폐 사용이 중단된다고요?
네, 영국의 파운드화 지폐는 오 파운드와 십, 이십, 오십 이렇게 총 네 종류인데요. 이 중 이십 파운드와 오십 파운드가 플라스틱 소재의 폴리머 지폐로 재발행되면서 구권 지폐 사용이 다음 달 말로 종료됩니다. 현재 영국 내에서 신권이 사용 중이고 구권을 다음 달 말까지 사용할 수는 있지만 일부 상점과 식당에서는 이미 구권을 받지 않고 있는데요. 영국을 여행할 때 구권 지폐를 가지고 있다면 우체국이나 영국 중앙은행에서 신권으로 교환하시기 바랍니다. 현재 구권 지폐 사용 중단을 앞두고 영국 중앙은행에는 방문객이 많이 늘어 대기 시간이 다소 길어질 가능성도 있으니 영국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일반 은행에서 바꾸려면 해당 은행의 계좌를 개설해야 해서 일반 여행객은 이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
네, 해외여행 중 현지 화폐를 사용할 때 머릿속으로 한참 환율을 계산하고 낸 경험들 많으실 텐데요. 현지 화폐에 익숙하지 않은 이런 허점을 악용하는 사례도 많다고요.
네, 높은 환율을 적용해 준다는 무허가 사설 환전소의 호객꾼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실제 환전하고 나면 환율이 그리 높지 않을 뿐 아니라 사기를 당할 가능성도 큽니다. 예를 들어 모조 지폐나 통용할 수 없는 구권을 섞어 넣기도 하고 순간적으로 주의를 분산시킨 뒤 고액권을 몰래 빼고 주기도 합니다. 액면가가 낮아 환전액 지폐양이 많은 경우 환전상이 대신 세워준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럴 때는 거절하고 환전상이 보는 앞에서 본인이 직접 한 장 한 장 확인해가며 세시기 바랍니다. 무엇보다 환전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되도록 은행이나 허가받은 환전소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